된다. 너의 그원은 패밀리다. 내일 집 가면에도 패밀리를 지킨다. 오스카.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자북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. 너의 친구는 갈뿐이다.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난 좋았어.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니다 hey, let 부 연수 <laughs> 가볼게요 데리리나이이

있잖아요. 그럴 시간에 빨리 태고 <laughs> <꽃자. 웃음> 지방 태우듯이 태보자 보고 싶은 질문. 좋아요. 한 번에 생개 보러 가자. 세. 오. 자. 아, 아, 있어요. <laughs> <아이고야. 어이구야. 웃음> 어. 있어요. 아이고야 아이구야. 먼저. 아. 이고야 아이구야. 수레기오. <laughs> 이야, 바비야. 수로 거의 공연을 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수레기부터 오케이. 순서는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수레기원 일절 부르는 동안 미션 둘이 들어와서 입고 싶은 거 입고 나오세요. <laughs> 믿고 싶은 거. <laughs> 여러분 좋죠? 네. 자, 오케이 스레기어 렛츠고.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뭐라고 신실해서 신께서 다가와 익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번제나 하늘 아래 아들과 딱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w 심 a 해서안말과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난 술이나 마셔, y e a 나안 자, 여마 너도, 나서, 너도, 나서, 너도, 나 너도, 나서, 너 행복해질 거야 쉽게 나서, 너도, 나서, 너도, 나서, 너도, 나서, 너도, 나처럼도나 해질 거야 <놀람> 술을 마시면 <놀람> 술을 치고,

멋있다. 뭐, 뭐야 이끔찍한형제 이게 <laughs> 무슨 공연이에요? 자, 지금 라인라이트를. 이거 한 거야. 자, 경찰이 남자란 법은 보기 좋네요. 자, 오스카. <laughs> 아빠의 말, 무대 위를 비추는 i 야, 아니야. 이 <laughs> 넘버의 큐 대사는 뭐죠요치가 설마 파파를? 본인 본인 대사예요. 맞습니다. 이 넘버의 큐 대사는 치치, 네가 설마 파파를? <laughs> <laughs> 예요. <laughs> 예. <laughs> 처음 보신 분들, 치치, 네가 설마 파파를. 가고 있습니다. 어 <laughs> 불안스럽다. <laughs> 이게 선택지가 다양하니까 재밌네. 초등학교 때그 초등학교 때 인형옷 입히는 거 있잖아요. 진짜 아무거나 입혀놓은 것 같아요. <laughs> 자 준비 되셨습니까? 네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선이 보 사랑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. 믿어 진짜 조이잖아. 넌 신경 쓰지 마. 그 참. 오 화면을 잘 들어왔다. 부티는.